2022년 3월 30일 수요일입니다. 오리콤 날아가자! 알렙이 저렇게 무너지면은 오리콤이 한바탕 할 것 같기도 한데. 5, 6, 7, 8, 9 다음 봉이 바뀌었고 빵 때려야 돼. 그렇지. 오케이. 다 못 팔았어. 일단 던져. 오케이. 이후 매매는 짧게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플랜티넷. 호가창이 너무 얇아서 크게는 못 들어가겠고. 오케이, 왜 이렇게 좋아? 나머지 오케이. 밑으로 내려올 때 2700만원 정도에서 받았는데, 잘못 잡은 것 같은. 빵! 생각보다 반등이, 반등을 못 해주는데? 일단 패패패. 던져 던져! 예? 까비. 이번에도 물량을 조금 줄여서 퓨! 오케이. 오케이. 다행히 이 종목에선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공구먼 30,500원 강하게. 오케이, 일단 매수를 했는데, 윗꼬리가 달리나? 아니지. 그렇지. 오케이, 나머지 어? 던져 던져. 오케이. 이전 매매는 짧게 손실 보고 나왔습니다. SMCNC 차트 모양은 나쁘지 않은데 수급이 오케이. 일단 진입.
이것도 설마 탁 막히고, 그렇지. 일단 위쪽으로 좀 가야지. 일단은 세게 빵야. <laughs> 연속으로 수급 붙어줘야 돼. 토토토토토토 힘내. 힘을 내. 오케이. 오케이. 짧게 수익 챙기고 나왔습니다. 네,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강하게 움직여주는 이슈가 많았었는데요. 국무총리 관련 이슈나 쌍용차 인수 관련 이슈로 엄청 강하게 움직여줬지만 이런 이슈들 속에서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은 게 좀 아쉽네요. 물론 국무총리 관련 이슈로 올랐던 오리콤에서 수익을 내긴 했지만 그래도 제 실력에 비해 큰 수익이 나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요즘 시장에 워낙 이슈들이 많이 돌고 있는데요. 끊임없이 나오는 이슈에 펌핑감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장 마지막 부분에 있었던 한미 수소합작법인 유치 관련 이슈로 유니크가 단 3분 만에 상한가를 갔는데요. 물론 시간외로 상이 풀리긴 했지만 이렇게 시장에 돈이 풍부하게 돌고 있는 건 참 좋지만 한편으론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장이 안 좋아질까 걱정입니다. 일단 걱정은 접어두고 눈에 보이는 그대로 시장을 해석하고 해석한 대로 시장에 맞춰 매매를 진행하면 나쁘지 않을 거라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수요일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